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수진의 한풀이 잉글리쉬 회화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주제는 이동, 교통수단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인 상황은요. 첫 번째, 지하철, 두 번째, 버스, 그 다음에 세 번째, 택시가 되겠습니다. 자, 아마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이 지하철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첫 번째 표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can I get to a station? 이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묵게 될 호텔이 A 호텔이에요. 자, 그럴 경우에 A 호텔에서 가장 가까운 전철역을 찾게 되잖아요. 자, 전철역에 왔는데 도대체 몇 호선을 타야 되는지 아무런 감이 없어요. 자, 그럴 경우에 자, 제가 A역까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건데 우리가 어디에 가다라고 하는 표현을 쓸 때 go to라고 하는 표현 당연히 쓰시지만 get to라고 하는 표현도 정말 많이 활용된다라고 말씀드린 적 있죠. 자, get to라고 하는 표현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어디에 도착하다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직역을 하게 되면 A역에 제가 어떻게 하면 도착할 수 있나요? 라는 뜻이 되는 거고 이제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풀면 A역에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죠? 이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How can I get to A station? 자, 이거는 패턴으로 그냥 How can I get to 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하세요. How can I get to? How can I get to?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좀 구체적으로 몇 호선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자, 당연히 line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시면 되죠. 제, 제일 쉽게 표현하는 방법은 which line goes to입니다. 자, 직역을 하게 되면 어떤 노선이 A역으로 가나요?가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what line이 아니라 which line이라고 활용하고 있는데요. What은 무엇인가 정해지지 않을 때 쓰는 표현이고 which는 선택할 수 있는 게 정해질 때 쓰는 표현이죠. 우리가 지하철 노선은 항상 국가마다 뭐 도시마다 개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what line이 아니라 which line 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해볼게요. Which line goes to? 한 번 더. Which line goes to? 자, 그런데 사실 활용하기에는 which line goes to가 제일 쉬운데 이제 한국어로 생각을 했을 때 어떤 노선이 가나요? 라기보다는 여기에 가려면 내가 몇 호선을 타야 되나요? 이게 사실은 가장 우리말에서 영어로 옮기기에 자연스럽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풀어서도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노선을 타다라고 할 때 아, 동사를 뭐 쓰지? 고민되시잖아요. 자, 교통수단을 일반적으로 타다라고 할 때 take 동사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니까 똑같이 그냥 which line should I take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한번 따라서 읽어볼게요. Which line should I take to get to a station? 자, 이렇게 쓰면 A역에 도착하기 위해서 몇 호선을 내가 타야 되는 겁니까? 라고 해서 Which line should I take로 처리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사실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표현은 문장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Which line goes to? 한 번 더. Which line goes to? 자, 이런 표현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철을 탔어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아, 내가 A 호텔을 가는데 그 호텔 근처의 역을 가기 위해서 내가 이 전철을 타면 돼 라고 탔어요. 그러면 좀 불안하니까 여러분 보통 어떻게 하세요? 혹시 이 지하철 A역까지 가는 거 맞아요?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고 싶으시잖아요. 자, 이럴 경우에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Is this train for A station? 한 번 더. Is this train for A station? 자, 이건 역시도 뒤에 A station은 여러분들 그냥 쓰시고 싶은 표현 나중에 쓰시면 되니까 패턴으로 Is this train for? Is this train for? 자, 그럼 분명 여기서 질문하실 것 같아요. 아니, 지하철인데 왜 기차라고 하는 train을 사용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subway는 사실 지하철 시스템 자체를 표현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일 타시는 그 객차 자체는 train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의 train이라고 하는 표현은 기차라는 뜻이 아니고 지하철이라는 뜻이 되겠네요. 자, 패턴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Is this train for? Is this train for? 자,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자, 운이 좋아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탔다면 이런 답변을 듣게 되겠죠? 어떻게? Yes, it is. 네, 이렇게 하면 그냥 여러분들 좀 이제 편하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만약에 이런 답변을 들었어요. No, you're on the wrong train. 이러면 아, wrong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었으니까 잘못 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in the wrong train이 아니라 on the wrong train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자, 우리가 무엇을 타다라고 할 때 get on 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고 get in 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on은 무엇인가 표면을 접촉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발을 딛고 설 수 있는 큰 교통수단. 다시 말하면 네, 대중교통일 경우에는 get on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거고 get in 같은 경우에는 좀 앉아서 들어가는 이런 이미지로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승용차라든지 택시 같은 경우에는 get in the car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train, 네, 지, 지하철 전철이기 때문에 in the wrong train보다는 on the wrong train. 네, 그러면 you are on the wrong train. 한 번 더.
You are on the wrong train. 여러분, 여기에서는 답변은 그냥 내가 듣게 될 내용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거꾸로 생각을 했을 때 외국인이 우리나라를 방문해서 전철을 타고 나한테 질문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답변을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A와 B 표현을 다 그냥 이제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그 사람이 you have to go to the other side. 아니면 you have to go to the opposite side라고 합니다. 여러분, to the other side 아니면 to the opposite side 하는 순간 어떻게 하셔야 돼요? 반대편으로 가셔야 되겠죠. 이 opposite이라고 하는 단어가 반대편의 할 때 딱 떨어지는 표현이기 때문에 to the other side 발음하기 편하지만 opposite 따라해 볼게요. Opposite. Opposite. 자, 그러면 full sentence로 해보세요. You have to go to the other side. 한 번 더. You have to go to the other side. 자, 이번에는 opposite 써보세요. You have to go to the opposite side. 한 번 더. You have to go to the opposite side. 네, 그러면서 get off at the next station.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자, 우리가 지하철 따위를 탑승하면 get on. 그러면 반대말은 당연히 on의 반대말인 get off가 되는 거고요. Get in 했을 경우에는 내릴 때 어떻게 한다고요? Get out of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거죠. 그래서 get off, 그 다음에 지하철역에서라고 할 때는 in보다는 at을 많이 써요. 그래서 아, station 앞에는 in을 쓸 수도 있지만 at, 어떤 역에서 이렇게 할 때는 at을 많이 쓰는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Full sentence 외워볼게요. Get off at the next station. 한 번 더 해볼까요? Get off at the next station. 한 번 더 해볼게요. Get off at the next station. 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지하철 환승하는 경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내가 지하철을 환승해야 됩니까? 갈아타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때 쓰는 표현이 change trains. Change trains. 아니면 호선을 갈아타야 되니까 change lines. Change lines. 자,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건 train도 그렇고 line도 그렇고 끝에 뭐가 있어야 된다? S가 있어야 되죠. 여러분, 갈아탄다는 건 하나를 내리고 다른 거에 타야 되기 때문에 두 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복수로 쓰는 거예요. 버스를 갈아탈 때도 어떻게 하면 되죠? Change buses. 이렇게 항상 S가 있어야 돼요. Do I have to change trains? Do I have to change lines? 자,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자, 그랬을 때 이 표현을 여러분들이 꼭 암기 좀 해주셨, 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Yes라고 한 다음에 보세요. Transfer to line number two. 그 다음에 at X station.
네, 환승하세요, 갈아타세요라고 할 때 지금 뭐 쓰고 있죠, 동사? Transfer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고요. 당연히 무엇으로라고 했으니까 방향을 잡아주는 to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호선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Line number two. Line number two. 순서가 line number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two로 잡아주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Transfer to line number two. 한 번 더. Transfer to line number two. 자, 그 다음에 어떤 역에서라고 할 때 제가 뭐 많이 쓴다고요? At 많이 쓴다 그랬죠. 자, 그럼 패턴이 어디까지 나오나요? Transfer to line number two at 까지 외우셔야 돼요. 한 번 더. Transfer to line number two at. 한 번 더. Transfer to line number two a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외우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How many stops are left to A station? 여러분, 이것도 진짜 많이 활용할 수 있는데요. 자, A역까지 정거장 몇 개 더 남았죠? 이 표현이잖아요. How many stops are left? 그 다음에 방향을 잡아주는 to. 내가 지금 A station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패턴은 어디까지예요? How many stops are left to? 한 번 더. How many stops are left to? 한 번 더 해볼게요. How many stops are left to? 한 번 더 할게요. How many stops are left to? 자, 그러면 보통 어떻게 답을 하죠? Get off after three stops. 세 정거장 후에 내리세요. 네, 그대로 하시면 되겠죠? Get off after three stops. 한 번 더. Get off after three stops. 네, 그대로 get off after three stops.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은요. Is it the right stop for the A hotel? 네, 지금 A 호텔로 갈 수 있는 정거장에 도착을 한 거예요. 자, 그랬을 경우에 여러분 내리기 전에 여기가 맞나요? 이렇게 확인을 하잖아요. 그게 바로 Is it the right stop for? 한 번 더. Is it the right stop for? 한 번 더. Is it the right stop for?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정거장이 맞을 경우에는 어떻게 답변을 듣겠어요? Yes, you should get off here. 네, 여기서 내리시면 됩니다. 네, get off here 라고 하는 표현 그대로 편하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게 아닐 경우에 아니, 두 정거장 더 가셔야 돼요. 세 정거장 더 가셔야 돼요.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No, you should. 그 다음 보세요. Go 가는데 two more stops. Go two more stops. Go two more stops. 한 번 더 할게요. Go two more stops. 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